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 토끼 보세요. 토끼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삼십일 저녁 열한 시 사십칠 분입니다. 계양산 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토끼를 만났습니다. 열심히 뭔가를 먹고 있는데 이렇게 연약해 보이는 토끼가 어떻게 산토끼, 산토끼, 집토끼가 아니고 산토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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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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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풀 지금 여기 다듬어 놓은 데에서 지 입맛에 맞는 풀이 있나봐. 이거 카메라 찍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당겨서 여기 좀 보세요, 토끼님. 토끼씨. 여기 보세요, 토끼씨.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야, 너네 엄마나 아빠는 어디니? 응? 언니 동생은 어디니? 왜 한 마리만 있을까? 에?
모르지.
신기하네. 토끼씨, 말 좀 해보세요. 토끼씨. 안 가. 도망도 안 가. 토끼씨. 오, 열심히 먹네. 마른 풀을. 이야, 사람들 없는 밤 늦은 시간에 나왔나?
어쨌든 다시 여기 좀 보세요. 토끼처럼 안 보여. 요렇게 하니까.
귀도 조그매 되게. <laughs>
그러게 원래 토끼가 원래 저 정도인가?
어?
원래 토끼가
산토끼라 그러는데, 어? 원래 집토끼는 귀가 큰데.
귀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원래 토끼가 귀가 작아. 우리 그림 그릴 때 막 엄청 크게 그려서 그렇지.
응?
그림 그릴 때 엄청 크게 그려서 그렇지. 실제로는 토끼가 작아. 아무튼 뜬금없이 오늘도 예수 믿고 한번 해봐요. 에?
네.
아이 뭘 애야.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. 끝.